오랜만에 윤아의 집을 찾은 동완은 문을 열자마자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순간 숨이 멎을 뻔했다. 몇 해 전까지만 해도 작은 방 한 칸에서 라면을 나눠 먹던 친구였는데 지금 그가 머무는 곳은 마치 영화 세트장을 방불케 하는 화려한 공간이었다. 천장에는 반짝이는 샹들리에가 걸려 있었고 벽에는 유명 화가의 그림들이 걸려 있었다. 고급 소파와 세련된 가구들은 동완이 한 번도 본 적 없는 가격대의 것들이었다. 공간이 주는 웅장한 분위기에 잠시 압도된 그는 한참을 두리번거리다가 겨우 입을 열었다. 와, 정말 여기서 내가 살고 있다고. 어린 시절 함께했던 소박한 윤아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다. 그가 기억하는 친구의 방은 낡은 책상과 어수선하게 쌓인 책들로 가득 차 있었을 뿐이었다. 하지만 지금은 고급 오디오에서 흐르는 잔잔한 음악과 부엌에서 풍겨오는 진한 커피 향이 완전히 다른 세계로 들어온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켰다. 윤아는 이런 변화가 이제는 익숙한 듯 대수롭지 않게 받아들이고 있었다. 그는 동완을 거실 소파에 앉히고 세계 각지에서 공수한 원두로 직접 내린 커피를 건넸다. 놀랐지. 그의 얼굴에는 미소가 떠올랐다. 정말 많이 변했구나. 예전에 너랑 과일 가게에서 알바하던 시절에는 이런 삶이 우리에게 올 거라고 상상도 못했잖아. 동완은 커피잔을 쥐고 과거를 떠올렸다. 과일 상자를 나르며 웃고 떠들던 시절, 알바를 마친 후 편의점에서 라면 한 그릇으로 끼니를 때우던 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다. 윤아는 잠시 창밖을 바라보았다. 나도 그 시절이 가끔 그리워. 이렇게까지 성공할 거라고는 예상 못했어. 그냥 하나씩 기회를 잡다 보니 여기까지 온 것 같아. 그는 덤덤하게 말을 이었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야. 그냥 내가 원하는 걸 찾아서 그 길을 걸어왔을 뿐이야. 동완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나는 아직도 작은 동네에서 살고 있고 평범한 직장에서 일하면서 근근히 생활비를 벌어. 물론 내가 원해서 하는 일이긴 하지만 가끔은 다른 선택을 했다면 어땠을까 하고 생각하게 돼. 두 사람은 서로의 눈을 마주 보았다. 한때 같은 곳에서 출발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생겨난 차이는 단순히 경제적 수준이나 생활 양식에만 국한되지 않았다. 한 명은 성공의 대가로 책임과 바쁜 일상을 떠안았고 다른 한 명은 소소한 일상 안에서 안정과 여유를 누리고 있었다.
윤아의 집 곳곳을 둘러보니 최신 가전제품과 값비싼 예술품들이 가득했다. 동완은 감탄하는 척했지만 내심 복잡한 감정을 느꼈다. 내가 조금만 더 노력했더라면 나도 저런 삶을 살고 있었을까. 하지만 동시에 친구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하는 마음도 분명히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러움과 자격지심이 뒤섞인 묘한 감정이 마음 깊숙이 자리 잡고 있었다. 윤아은 동완의 속마음을 눈치챈 듯 커피잔을 내려놓았다. 동완아, 나랑 비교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각자 가는 길이 있는 거잖아. 그는 웃으며 덧붙였다. 솔직히 난 내가 더 부러울 때도 있어. 넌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행복을 찾을 줄 아는 사람이잖아. 난 어느 순간부터 그런 작은 행복을 놓쳐버린 것 같아. 처음엔 모든 게 신기했지만 이제는 이걸 지키는 게 더 힘들어. 직원들 월급도 신경 써야 하고 투자처도 고민해야 하고 가끔은 예전에 너랑 같이 과일 정리하던 때가 그리울 정도야. 동완은 친구가 부자가 된 뒤로 모든 걱정에서 해방된 채 살고 있을 거라고 짐작했지만 현실은 전혀 달랐다. 성공에는 대가가 따랐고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이제는 각자 다른 세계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는 깊이 숨을 들이마셨다. 정연아, 널 보고 나니까 나도 내 삶을 더 잘 가꾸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지금까지 살아온 방식을 완전히 바꾸기는 어렵겠지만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게 뭔지, 뭘 해야 행복한지 고민해 보려고 해. 윤아은 따뜻한 시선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좋아. 꼭 큰 돈을 벌거나 대단한 일을 하라는 게 아니야. 네가 만족할 수 있는 길을 찾았으면 좋겠어. 시간이 조금 흐르고 두 사람은 차분한 분위기 속에서 대화를 이어갔다. 화려한 삶을 사는 윤학과 소박한 일상을 즐기는 동완, 그들의 모습은 대조적이었지만 서로를 이해하려는 태도는 변하지 않았다. 그날 저녁, 윤아은 고급 레스토랑에서 저녁을 함께하자고 제안했다. 하지만 동완은 웃으며 손을 내저었다. 미안한데 그런 곳 가면 긴장돼서 제대로 못 먹을 것 같아. 우리 그냥 근처에서 편하게 먹자. 음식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 윤아은 망설이다가 결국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근처에 작은 국밥집이 하나 있는데 사실 나 거기 가끔 몰래 가서 밥 먹어.
아무도 날 못 알아봐서 편하거든. 그렇게 둘은 소박한 국밥집을 찾았다. 허름한 공간이었지만 맛있는 국밥 한 그릇을 앞에 두고 나누는 대화는 그 어느 때보다 편안했다. 어릴 때는 돈이 없어서 국밥 사 먹기도 어려웠잖아. 근데 지금 이렇게 마주 앉아 있으니까 묘하게 편안하네. 동완의 말에 윤아이 웃었다. 맞아. 그때 정말 고생 많았지. 그래도 그 시절이 있어서 지금이 더 소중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 국밥을 후루룩 마시는 두 사람의 모습은 조금 전 화려한 저택에서 마주 앉았던 장면과 묘하게 대조적이었다. 하지만 변하지 않은 것은 함께 웃으며 대화를 나누는 우정이었다. 식사를 마친 후 윤아이 계산을 하려고 지갑을 꺼내자 동완은 이번엔 내가 낼게라며 만류했다. 하지만 윤아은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다. 아니야. 나도 돈 쓰는 법은 알아. 이번만큼은 그냥 받아. 동완은 쑥스러운 듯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 밤, 동완은 친구의 삶을 바라보며 처음으로 비교 대신 자신의 길을 고민하기 시작했다. 그는 더 이상 친구의 성공 앞에서 주눅들지 않기로 했다. 각자의 삶은 다르지만 서로를 응원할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했다.